초보 아빠 장수원의 일상이 공개됐다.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 삼백육십이 회에는 딸 서우를 품에 안은 장수원, 지상은 부부의 일상이 그려졌다. 이날 장수원은 산후조리원에서 퇴소하는 아내와 딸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였다. 서우는 생후 이십구 일 차의 모습으로 방송에 첫 공개됐다. 장수원과 지상은은 딸 서우와 함께 차를 타고 오며 이 차에 아기랑 셋이 타다니 너무 신기하다라며 감격했다. 이어 지상은은 내가 아기한테 못할까봐 피해갈까봐 걱정이다라며 눈물을 보였으며 장수원은 못할 게 뭐 있냐. 남들도 다 한다라고 위로했다. 집에 도착한 장수원은 분유 제조기도 만지며 분유를 제조하는 법을 연습했다. 그는 모유 수유를 시도했는데 많이 안 나와서 단유했다라고 전했다. 분유를 제조하던 장수원은 돌연 이건 맛 좀 봐도 되나 라고 말했다. 스튜디오에서 이를 보던 패널들은 일동 경악했다. 이연희는 어머, 저걸 입에 넣는다고. 나였으면 버렸어라고 말했으며 이지혜는 다시 소독해라라고 했다. 이어 이연희는 젖병 물었던 걸 상은 씨는 모르죠. 라며 이 영상 봤으면 버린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. 그런가 하면 이날 장수원, 지상은 부부는 조리원 퇴소 후 가장 먼저 납골당을 찾기도 했다. 장수원의 모친은 오 개월 전 손녀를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. 납골당에 도착한 지상은은 오랜만에 와서 죄송해요. 손녀딸 낳고 이제야 왔다라고 말했다. 장수원도 엄마가 보고 싶어했던 딸 예쁘게 낳았다. 예뻐해 주셨을 텐데 보고 싶어하던 손녀 많이 보세요 어머니라고 했다. 지상은은 생전 빵을 좋아했던 시어머니를 위해 빵이 가득한 상차림을 준비했다. 장수원은 아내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하늘에선 식단 걱정 안 해도 되니 많이 드셔라. 생전 항암 치료 때문에 좋아하던 빵도 잘 못 드셨다. 이젠 안 아프게 즐겁게 계시길 바란다. 엄마, 하늘에서 많이 아프지 마시고 할머니도 만나셔라. 좋은 일만 있으시길. 아버지는 우리가 잘 모실 테니 걱정 마셔라 라고 말해 먹먹함을 안겼다.